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부엉이곳간 어린이 맛간장은 아이에게 부담없이 먹이기 좋은 건강한 조미료입니다. 맛과 품질이 만족스럽고 안전한 재료로 만들어져 어릴 적 유아식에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아이배냇베베 순간장 소스는 아기 전용으로 저염 설계되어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 190ml의 적당한 용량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고 국산 천연 재료로 건강합니다. 아기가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니 만족감이 큽니다. 3위입니다. 아이배냇 순 간장 소스는 자연 재료로 만들어져 아기에게 건강하게 먹일 수 있어요. 적당한 용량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고 인공 첨가물이 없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맛있게 먹는 아기를 보니 더욱 만족스럽습니다. 2위입니다. 아이배냇베베 순간장 소스는 아기에게 적합한 저염식 간장으로 국산 재료로 건강하게 만들어져 안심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며 소량 사용으로 매우 편리합니다. 아기가 맛있게 잘 먹어 기쁘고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얼라맘마 순진한 맛간장은 풍부한 맛과 향을 자랑하며 17,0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훌륭한 제품입니다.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